반갑습니다. 오늘은 울산입니다. 울산. 허리에 조금 지금 6일 연속 방송을 하다 보니까 허리에 조금 무리가 가서 조금 깊은 수심으로 한번 탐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이씨, 어디 갔노? 무늬. 잠깐만. 와, 또 오늘은 뭐, 오늘 완전 대박이다. 무늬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. 무늬오징어. 와, 다 뜨겁했네. 키로 무늬오징어 한 수. 보이죠? 키로 눈 보면 아시죠? 해루로 잡았습니다. 와, 다 겁나 빠르마. 와, 따 막 총알같이. 아이고, 대라. 이거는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는 잡아봤는데 오늘 뭐 방송을 켠 상태에서 잡았기 때문에 편집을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. 수중 영상 중에서도 무늬를 잡는 생방송 중계는 이때까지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일단 뭐 사이즈 뭐 죽이죠. 어이구 놀래라 이 새끼야 뭐.